안녕하세요, 일이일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구독자 만 명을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터무니없는 목표처럼 보였는데 다 여러분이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명 기념으로 뭘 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봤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썰을 풀어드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만명 기념 유튜브 시작 썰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처음 시작은 중학교 이 학년 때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봐왔던 유튜버의 묘한 로망이 있었던 저는 편집을 배워보겠다고 마음을 먹습니다. 결심한 날 바로 쓰던 노트북에 무료 프로그램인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서 편집을 해보죠. 근데 노트북에 깔린 게 많아서 그랬는지 영상이 계속 렉이 걸리고 밀려서 편집을 도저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편집을 하고 싶은데 렉이 걸린다, 컴퓨터를 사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을 하죠. 아버지는 제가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게 마음에 들었던 건지 아니면 슬슬 컴퓨터가 있을 때가 됐다고 생각했던 건지 제 생각보다는 흔쾌하게 사주셨습니다. 그리고 기왕하는 김에 돈 주는 프로그램으로 하라 하셔서 프리미어 프로로 편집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호요버스 게임 영상을 만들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는 호요버스 게임을 안 했어서 한창 하던 게임인 롤을 편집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만들어진 첫 영상은 편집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굉장히 처참한 수준이었습니다. 더빙도 없었고 폰트도 없고 갑자기 튀어나오는 브금 등 정말 눈 떠주고 보기 힘든 그런 영상이었죠. 그런 영상을 유튜브에 그대로 올렸으니 결과가 잘 나올 리가 없었고 악플보다 무섭다는 무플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머릿속에 구상된 영상은 부족한 실력으로 인해 만들어지지도 않지, 구사한 영상이 나오질 않으니 반응도 안 나오지, 초보 유튜버가 유튜브를 접게 되는 그런 흔한 과정을 겪었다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일 년 동안 영상을 한 스무 개 정도 올렸는데 구독자는 열다섯 명 정도였죠. 초보 유튜버 특인 가족과 내 부계정을 빼면 한 열 명도 안 되는 그저 그런 채널이었습니다. 그렇게 제 첫 도전은 유튜브는 쉽지 않다는 사실과 의욕 상실을 동반한 채 막을 내렸죠. 중삼 때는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 공부를 하느라 편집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이미 의욕과 자신감을 잃었는데 공부라는 핑계에 숨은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제 두 번째 도전은 학원 끝나고 가는 길에 찾아왔습니다. 고등학교 전 겨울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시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과 함께 영상에 대한 영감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죠. 그렇게 저는 롤을 주제로 한 두 번째 유튜브 계정을 개설했고 방학 동안 편집 기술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하루 전날인 삼월 일일에 첫 영상을 업로드하며 마음가짐을 새로 했습니다. 스케줄은 주말에 게임 영상을 찍은 뒤에 일주일 동안 편집해서 올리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첫 번째 계정보다는 공부를 많이 한 상태에서 시작해 편집의 질도 좋았고 주제도 제 생각엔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했던 사실이 하나가 있었죠. 바로 제 목소리 톤이었습니다. 이때부터는 영상에 목소리를 넣기 시작했는데 컨셉을 약간 하이 텐션으로 잡았었습니다. 롤이라는 게임과 잔잔한 분위기는 맞지 않는다고 판단했었습니다. 잔잔하게 말할 때가 제 목소리의 장점이라는 점도 모른 채 말이죠. 그렇게 유튜브 운영을 일 년 정도 진행했고 결과는 반년에 백 명, 마지막에는 삼백오십 명 정도의 소소한 성과를 이뤘습니다. 아마 목소리만 제대로 했으면 저거보단 높았을 듯 싶어요.
누군가가 본다면 일 년 했는데 삼백오십 명이면 적은 거 아닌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첫 번째 도전에서 일 년에 열다섯 명 한 놈인데 저 정도면 제게는 굉장히 큰 성과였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적은 수치임은 분명했죠. 근데 저 때에 저는 삼백오십 명 뽕에 취해서 영상 쪽으로 하고 싶다고 자퇴를 하겠다는 미친 소리를 지껄이게 됩니다. 진짜 미친놈이었죠. 일 년에서 삼백오십 명인데 이걸로 뭘 어떻게 먹고 살겠다고 저런 생각을 했는지는 지금의 제가 다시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행히 이 헛소리는 아버지 선에서 컷당했고 저는 무사히 고등학교 이 학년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는 또 다시 유튜브를 접었던 시기입니다. 우선 제가 수시이다 보니 고이가 원래 좀 바쁜 시기였습니다. 이과라서 늘 조별 연구, 개인 연구 때문에 연구실에 있기 일쑤였고 수행평가도 워낙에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주제였던 롤을 잘 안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원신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때가 나히다가 딱 출시된 원신폼이 딱 절정에 다다르던 시기라서 원신을 정말 재밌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보다는 어이없는 이유로 제 두 번째 도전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호요버스 게임에 관심이 커져갖고 스타레일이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이걸 컨텐츠로 삼을 생각도 없었고 유튜브를 다시 할 생각도 딱히 없었습니다. 정말 그냥 플레이어 입장에서 게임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바빴던 고이가 거의 끝나가던 십이월 무렵 저는 다시 영상을 만들고 싶다는 열정이 생겼습니다. 수시한테 고삼은 그리 중요하진 않아서 시간 여유가 좀 생겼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생각을 정확히 고삼 중간고사 시즌에 후회하게 됩니다. 암튼 이건 나중 일이고 그때 당시에는 어떤 유튜브를 할지 고민 중이었는데 재밌게 하던 스타레일이 생각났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스타레일은 컨텐츠가 많은 게임은 아니라 전에 하던 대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튜버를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보 유튜버를 하기로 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여러분이 가끔 보시는 육 분짜리 영상, 이런 긴 영상을 주 컨텐츠로 삼으려고 했었습니다. 실제로 제 첫 영상이 아젠티 캐릭터 가이드이기도 했고요. 근데 막상 만들고 보니 반응이 그렇게 좋진 못했죠. 그래서 저는 정보 유튜버 중에서도 나만의 특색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약에 스타레일 정보를 찾을 때 어떤 형식이면 좋아할까를 생각해봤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간단 명료한 걸 좋아해서 짧고 결론 위주로 얘기하는 형식이면 좋겠다 싶었죠. 그래서 스타레일 정보 영상들을 싹 찾아보니 확실히 턴제 게임 특성상 설명할 게 많았어 영상 길이가 긴 영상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가닥을 잡고 세세한 부분들을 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영상 하면 쇼츠인데 쇼츠 유튜버를 할까 싶기도 했었는데 이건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만약에 정보를 찾으려고 검색을 했는데 쇼츠 영상을 찾아볼까 롱폼 영상을 찾아볼까, 제 기준에서는 롱폼 영상을 주로 찾아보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쇼츠보다는 길지만 롱폼보다는 짧은 이 분 만에 알아보는 시리즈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또 정보 영상을 찾아볼 때 너무 자세하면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용은 간결하게 결론, 쉬운 내용 위주로 알려주는 영상 컨셉을 잡게 되었습니다.
영상 길이가 짧으니 그동안의 경력을 바탕으로 일 일 영상을 만드는 게 가능했고 목소리 톤은 정보 영상이니 차분한 톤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일이일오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일이일오가 첫 번째 계정인 줄 아시고 잘 만드신다, 재능 있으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성공보다는 실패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첫 번째 도전에서 일 년을 했는데 실패했고 두 번째 도전에서도 일 년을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실패와 현실의 간극으로 시간을 허비한 적도 많았죠. 하지만 그 실패를 그저 실패로 생각하지 않고 제 걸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도전에서는 영상을 만드는 법을 배웠고 두 번째 도전에서는 저의 장점을 알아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도전인 지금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기에 나쁘지 않은 퀄리티와 영상 주기를 얻었고 장점을 알아간 덕분에 알맞는 목소리 톤을 낼 수 있었습니다. 사 년이란 시간을 별 결과 없이 보냈지만 오 년째에도 그 시간을 걸 수 있는 그 용기만 칭찬해주셔도 저는 충분히 기쁠 것 같습니다. 또 동시에 여러분에게 늘 포기하지 않고 실패해서 무언가를 얻어간다면 그건 어떤 형태로든 여러분들한테 돌아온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과거 작은 중학생에 불과했던 제가 현재는 나름 그럴싸한 유튜버가 되었듯이 여러분도 과거의 자신이 초라해 보일 정도로 크고 멋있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일이일오가 되기로 약속하며 제가 좋아하는 말을 읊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단 더, 내일보단 덜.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